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존중팀장 김정재입니다. 아, 요새는 좀 살만하시죠? 어, 야외에서는 또 마스크를 좀 벗어도 되고, 또 코로나 또 많이 좀 줄어들어서 많은 기관에서 어, 일반, 일반적인 프로그램도 많이 열고 또 기관도 많이 열고, 그래서 어, 조금씩 일상으로 회복되는 것 같아서 정말 기쁩니다. 자, 오늘은 어, 이천이십이 년 자살 예방사업 안내라는 그 책자가 있는데, 그 책자에 나오는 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살의 경고신호, 어, 자살의 경고신호라는 제목인데요. 어, 자살하는 사람들은 어떤 경고신호를 보낼까요? 안 보낼까요? 예. 자살하고, 하고자 하는, 자살하는 사람들 보니까 자살한 경고신호를 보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심리부검 면담 분석 결과를 가지고, 어, 그분들이 자살을 어떤 경고신호가 있는지 없는지, 또 어떤 경고신호를 보내는지 한번 알아보고, 어, 이런 경고신호를 빨리 캐치를 해서, 아, 뭐 이 사람이 위험한 상태구나, 좀 어려운 상태구나를 빨리 발견해서, 어, 도와줄 수 있고 연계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그런, 그런 감수성을 좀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심리부검이라는 게 있어요. 음, 저같이 이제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죽잖아요. 그러면, 어, 유족이 원튼 안, 원하지 않든, 어, 부검을 합니다. 경찰서에서. 왜냐하면 이 사람이 그 보험 때문에 갑자기 죽은 건지, 누가 어떤 보험 그런 사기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죽은 건지 원인을 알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조사 결과, 어, 자살로 이제 판정이 되면, 그럼 자살은 왜 자살했을까? 이 사람이 왜 자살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심리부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몸을 부검하는 것은 부검이라고 하지만, 어, 자살한 사람들을 심리부검을 해야 하는데, 이 심리부검은 어, 죽은 사람, 죽은 사람한테 왜 죽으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야 하는데 그렇지가 못하잖아요. 이미 주-, 돌아가셨으니까. 그래서 심리부검은, 어, 대상자의 유족, 유족을, 유족에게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으로 자살 사망자의 가족, 동료, 친구, 지인으로 네 명 가능한데요. 어, 사별기간 삼 개월 후 삼 년 이내에 대상자의 사망 직전 육 개월간 근황을 보고 가능한 자, 보고 가능한 자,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이 사람이 어떤 상황이었고 어떤 말을 했었고 또 어떤 행동들을 보였는지 어, 물어보고 또 분석하는 그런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 오 개년간 그 자살한 분들을 어, 분석을 해봤어요. 그 자살한 분들의 유족을 대상으로 해서 심리 부검을 해봤더니, 어, 자살한 사람들 중에 구십삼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그 이천십오 년, 이천십구 년까지 오백육십육 명이 이제 그 자살한 사람들의 그, 그 심리 부검을 했더니 구십삼 점 오 퍼센트, 오백이십구 명이 어, 자, 사망 전에 경고 신호를 보냈다는 거예요. 나 죽을래. 나 자살할래. 그런데 이거를 알아차리는 사람들 거의 이십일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겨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데 그래서 어떤 경고 신호를 보냈고 또 그, 그런 경고 신호를 왜 우리는 인지하지 못했을까? 그런 걸 알아야지 제대로 된 자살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성에 비해 여성이 자살 경고 신호를 보이는 비율이 높, 높게 나타났다고 해요. 물론 그건 당연한 거죠. 남자들은 잘 말을 안 하잖아요. 말 안 하고 또 묵직해하고 그런, 어, 그런 교육의 잘못된 교육의 결과로 인해서 어, 힘들어도 힘들다 말을 잘 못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또 경고 신호도 여성은 많이 이렇게 좀 보여 신호를 했는데 남성은 그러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은 이제 경고 신호를 보낸 사람이 삼백팔십사 명, 구십이 점 칠 퍼센트였고 여성 자살자는 백팔십이 명, 구십오 점 일 퍼센트가 어, 경고 신호, 나 죽을래, 나 죽고 싶어, 어, 이런, 나 자살할래, 이런 경고 신호를 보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일단 많은, 많은 사람들이 나 그런 경고 신호를 보냈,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안타깝게 우리가 빨리 캐치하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나, 이런 거를 오늘 조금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도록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살 경고 신호, 어떤 경고 신호냐 유형을 보니까 언어적 경고 신호에는 자살이나 살인, 죽음에 대한 말을 자주 하고, 행동적 경고 신호에는 수면 상태 변화, 어, 잠을 못 자거나 또 너무 많이 자, 하루 종일 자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중에 열아홉 시간 잔다거나, 그것도 하루 피곤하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막 삼, 사 일을 그렇게 한다거나, 과다 수면이거든요. 그래서 또 정서적 경고 신호에는 감정 상태 변화, 이런 게 가장 높게 나타났다고 해요. 그래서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 자살이나 살인, 또 죽음에 대한 말을 자주 하고, 또 잠을 못 자고, 또 감정 상태가 좋았다가 화를 냈다가 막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감정 상태가 이렇게 변한다고 하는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언어적 그 경고 신호를 보니까 자살이나 살인, 죽음에 대한 말을 자주 한다는 게 이백사십칠 명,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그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죽기 전에, 자살하기 전에. 자살한 분들의 이야기예요. 자살 시도를 하, 한 분들이 아니라 이미 돌아가신 분들이에요. 또 신체적 불편감을 해소, 그러니까 몸이 아프다. 특히 이제 여-, 이런 부분 어르신들이 많죠. 어르신들이 이제 말은 제대로 이제 내 마음이 아프다고 말, 하, 말씀 못 하시고, 어, 몸이 아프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사십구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몸이 아프다고 이렇게 애둘러서 표현을 하신 거죠. 자기 좀 도와달라고, 자기들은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또 자기 비하적인 말을 했던 게 사십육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또 행동적인 거 보면, 어, 수면 상태 변화가 이백구십 명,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잠을 못 자신 거예요. 어, 삶과 죽음이 있는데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또, 어, 식사, 식사 상태 변화, 어, 과식이나, 어, 그 소식, 또 소화불량 이런 거죠. 그래서 오십구 퍼센트가 이게 식사, 식사 상태의 변화를 겪었다고 해요. 또 정서 변화는 감정 상태 변화가, 어, 육십 퍼센트 이렇게 높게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죄책감, 무기력감, 또 과민함, 또, 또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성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감정 상태 변화인데요. 이런 자살 경고 신호가 있으니까, 아, 이런, 음, 자살 경고 신호를 보았다면 이거를 그냥 대충 넘기지 마시고 한번 꼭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연령대별 자살 경고 신호를 세 방목으로 한번 보니까, 아, 이십 대 일 순위는 감정 상태 변화가, 예, 가장 높았어요. 그 다음에 무기력, 대인기피, 수면 상태 변화. 근데 삼십 대 보니까 삼십 대는 감정 상태 변화, 수면 상태 변화, 어? 또, 어, 자살이나 죽음에 대한 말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순위가 되고요. 어, 또 사십 대는 감정 상태 변화, 수면 상태 변화. 그러니까 잠을 잘 못 주시네, 못 주무시고, 어, 이렇게 됐고, 어, 오십 대는 감정 상태의 변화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수면 상태 변화가 칠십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잠을 잘 못 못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육십 대도 감정 상태, 어, 수면 상태, 칠십 대도 감정 상태, 어, 자살이나 죽음에 대한 말을 막 많이 하고. 그래서, 어, 젊은 층은 주로 이제 언어적 신호 중 자기 비하적인 말을 많이 했고, 어, 또 그 어르신들은 많이 이제 그 감정 상태 변화나 또 실체 불편해서, 신체 불편 호소 이런 것들을 이제 사순위로 이렇게 하시고, 어, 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경고 신호다. 아, 주, 어, 힘들고, 어, 정말 죽고 싶고, 아, 죽으려고 그런다라고 하는 경고 신호니까 이런 것을 이제 우리, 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거든요. 우리 주변에 친구들, 또 가족, 또 어르신들 있으니까, 어, 이런 경고 신호를, 어, 보신다면, 어, 우리 정신건강복지센터라든가 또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 정신과죠. 정신과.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정신과를, 어, 마음의 스케일이니까 항상 가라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가지고 우리 마음을 좀 더 교정하고, 어, 치유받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 또 관심, 지속적인 관심이 제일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어, 이런 경고 신호를 잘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구독해, 어, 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